이천이십삼 년 일월 초 추천 휴대폰. 안녕하세요, 폰서브입니다. 오늘은 새해가 되어서 살만한 휴대폰이 무엇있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나라의 대표 성지점 신도림, 강변 테크노, 마트 및 성지점의 정보를 모아서 알려드리는 거니 구매하실 때 참고하세요. 아직은 통신 삼 사가 서로 눈치를 보는 건지 작년 십이월에 비해 부각되는 휴대폰은 크게 안 보입니다. 에스케이는 여전히 기존 케이티나 엘지보다는 리베이트가 적은 편이고요. 추천 모델로는 아이폰 십사 백이십팔 기가가 칠십만 원 초중반, 아이폰 십사 이백오십육 기가가 팔십만 원 중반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모두가 바라는 아이폰 십사 프로 및 프로 맥스는 여전히 물량도 많지 않고 뭐 리베이트도 크게 바뀐 건 없으니 조금 더 기다리셔야겠습니다. 케이티의 경우엔 아이폰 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기가는 각각 오십만 원 초중반, 육십만 원 후반에 형성이 되어 있고 에스 이십일의 경우에는 버니 기기 변경 무료 또는 차비까지 지원해주는 성지점들도 있는데요. 다만 기기가 남아있는 곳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가셔야 합니다. 괜히 갔는데 물량이 없으면 헛걸음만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엘지의 경우는 항상 삼 사 중에 가장 저렴한 가격을 보이는데요. 아이폰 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기가는 케이티와 거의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다만 아이폰 에스이 쓰리를 구매 원하신다면 상당한 차비 지원을 해주는 곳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. 중저가 아이폰으로 쓰기에는 제 생각엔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 이십이는 에스케이로 통신사 이동을 제외하고는 다 무료로 가능해 보이고 플립 사, 폴드 사는 지난달과 비슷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으니 참고하세요. 새해가 되어서 뭔가 엄청난 기대를 저도 하고 있었는데요. 아직은 작년 대비 크게 뭐 나아진 점은 안 보이네요. 약간의 소강 상태로 흘러가고 있지만 뭔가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See you soon!